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 오늘 물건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실은 이거는 제가 앞서 쇼츠 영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던 물건이었어요. 어떤 거였냐면 그 대구에 있는 팔공산 아래쪽에 있는 모텔 물건입니다. 모텔 물건을 제가 현장을 좀 다녀왔어요. 현장을 다녀왔고 사실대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이거를 입찰을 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입찰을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입찰을 실질적으로 좀 하려고 했었는데 최종적으로 입찰을 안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왜 이제 그런 부분을 생각을 했는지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 볼게요. 이 물건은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사건 번호는 2020타경 11391, 경상북도 칠곡군 동명면 사이-1번지 두 필지예요. 토지는 두 필지입니다. 숙박시설이고 토지 면적만 220평이에요. 건물까지 하면은 280평, 건물이 280평이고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지금 소유자 겸 채무자가 개인이에요. 감정가는 10억 좀 넘죠. 그리고 채권자가 지금 저축은행. 그래서 지금 10억이었다가 한번 매각기를 변경됐죠. 그래서 유찰됐고 또 변경됐고 또 변경됐고 이번에 유찰이 됐었어요. 그래서 지금 4억 9,200 채권자가 매각기를 변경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변경이 돼서 지금 8월 23일 날 4억 9천에 매각길이 잡혔습니다만 매각길이 변경될 수도 있고 몰라요. 채권자가 일단은 뭐 판단을 하는 거니까 채권자 입장에서는 빌려준 돈을 이제 회수를 하기 위해서 경매를 하는 건데 빌려준 돈의 어떤 채권의 합보다 떨어지면 일단은 손해가 있겠죠. 그래서 채권자도 채권자 나름대로 여러 가지 움직임은 있을 거는 같습니다. 일단은 그 내용은 그 내용이고 사진 한번 살펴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제가 현장 가서 찍은 영상도 앞에 그 앞서 이제 보냈었던 이제 올렸었던 쇼츠 영상에는 이제 편집된 걸로 한 1분 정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 말고 제가 여기서 한번 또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 비가 와가지고 호텔 이렇게 생겼고, 지금 현재 운영은 하는데 제가 현장 갔을 때 지금 채무자 겸 소유자가 운영을 하는 걸로는 나와 있습니다만 말이 없었고 저하고 그 채무자 겸 소유자분하고 통화만 했어요. 통화만. 여기 왕복 4차선 도로가 바로 접해 있죠.
네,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인데 제가 안에 내용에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게 지금 토지가 두 필지인데 두 필지 말고 지금 영상에 나오는 이 부분은 국유지예요. 국유지. 국유지인데 한국자산관리공사의 소유입니다. 지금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이제 가지고 있는 거고 지료를 줘야 돼요. 지료를 줘야 되는데 제가 그 부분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주차장 너머로 보면은 이렇게 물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여기 주차장이죠. 무인텔이에요. 무인텔 있는데 이렇게 있고, 또 이 부분 마찬가지. 지금 또 이 부분이 이쪽 부분, 이쪽 필지가 농지예요. 농지. 전입니다. 전. 전이어서 여기가 지금 전인데 현황은 아니죠. 전이 아니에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는데 현황은 지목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긴 해요. 제가 이 부분을 좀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지금 농지라는 부분, 현황상 지목은 전인데 현황은 전이 아닌 이런 상황에서 농취증이 발급이 될까 안 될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안의 내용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안의 내용은 특별한 권리 내용은 이슈가 될 만한 건 없어요. 하지만 이게 이 물건 자체로 보면은 권리 부분은 없지만, 하나 생각하는 건 아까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농지 부분, 농취증이 나올지 안 나올지 이 부분하고, 또 하나는 아까 그 국유지 부분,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는 국유지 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이 두 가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권리 내용으로 따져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하지만 지금 한국자산관리공사에 확인을 해야 되고, 또 지금 이게 행정구역상 경상북도 칠곡군 동명면에 속해 있죠. 그러면 농취증을 우리가 신청을 하려면은 입찰하기 전에 신청을 해도 됩니다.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농취증을 받아서 우리가 법원에 제출을 해야 되죠. 제출을 안 하면 입찰보증금 이제 몰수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데, 농취증이 발급이 될지 안 될지 그 부분이 좀 핵심입니다. 특별하게 권리 내용 부분에 있어서는 뭐 분석하고 말 건 없어요. 왜냐하면 말소기준 권리 이후로 다 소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네, 가져왔는데 사건 번호는 말씀을 드렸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4억 9,200 84만 2천원 진행 중이다라는 거. 지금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죠. 토지 두 필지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나 맞죠? 지금 105제곱미터 30평 정도가 지목이 전이고 나머지는 대. 그래서 지금 토지에 대한 감정가가 4억 9천, 건물이 지금 1, 2, 3층으로 해서 감정가가 4억 2,900, 제11 건물 일괄 매각이니까 이것도 다 매각 포함해서 총 감정가가 10억이 넘게 나왔어요. 넘게 나왔는데 임차인 현황을 봤더니 임차인 현황이 광땡땡이 임차 보증금 3억에 한 걸로 나와 있지만 대항력도 없고 배당금 배당 요구 신청도 안 했고 어차피 없어요. 우린 신경 안 써도 되고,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관련해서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근저당 이후로 다 소멸이 되는데 다 소멸이 되기 때문에 우리 낙찰자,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신경 쓸 부분은 없습니다. 토지를 봤어요. 지금 124제곱미터 이렇게 해서 2기가 돼서 이렇게 해가지고 124제곱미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지금 이거는 뭐냐면 매매 실거래가 된 부분인데 13년에 등기부등본 자세히 보면은 알 수는 있어요. 13년에 지금 현재 채무자 겸 소유자, 지금 현재 채무자 겸 소유자가 8억 2천을 주고 토지 건물 이거를 같이 해서 매수 샀어요. 혼자 산 게 아니고 공동명의로 두 분이서 이걸 샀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4억 3천이라는 거는 나머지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던 분의 지분을 4억 3천을 주고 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채무자 겸 소유자는 한 명이에요. 두 명이었던 거를 아까 산 거니까. 그리고 건물, 이렇게 건물 등기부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래는 이분하고 또 다른 분하고 같이 샀는데 2015년에 이분 거를 샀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단독 소유하고 있다 라는 부분. 그리고 등기부, 건물 등기부나 토지 등기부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 소멸이 되니까 신경 안 써도 돼요. 우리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까 지금 현재 모텔로 운영을 하면서 주차장으로 있는 그 부분이 내 채무자 겸 소유자의 소유가 아닌 국가 소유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해결할지랑, 또 하나 농지 부분, 그리고 엄밀히 따지면 지금 이게 맹지로 보여요. 하지만 그 국유지 부분을 해결이 되면은 크게 상관은 없는 부분이고, 농지 부분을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감정가는 이렇게 금액이 나왔고, 주위 위치 및 주위 환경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보들이 나왔습니다. 동명면 비상리 소재고 주변에 숙박시설, 음식점, 농경지, 상가지대가 있다. 팔공산 순환도로 등이 있고 교통사정은 보통이다. 숙박시설 주차장으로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있고 타인의 토지 나오죠. 타인의 토지라는 게 여기가 국유지예요. 국유지. 일부 다른 개인의 소유 토지도 있는데 대부분이 국유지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나와 있죠. 지적도상 맹지이나 동일 소유의 점유 사용 중인 인접지를 통해서 출입은 가능하다. 관리 지역이고 뭐 이런 부분들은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건물의 구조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위생, 급배수, 소방시설, 난방설비, 엘리베이터 없죠. 임대관계 미상. 위치 보면은 네, 여기 위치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팔공산이죠. 대구은행 연수원도 보이고, 행정구역상 경상북도 칠곡군 동명면이긴 합니다만 가까워요. 가까워서 행정구역상 그렇게 군, 뭐 면 이렇게 하지만 행정구역상 대구나 아니면 인근 그 시내하고 멀지 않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나와 있죠. 타인의 토지가 점유하고 있다는 부분. 이게 국유지입니다. 현황조사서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한 내용 없고 소유자 겸 채무자가 지금 모텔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리고 건축물 대장도 마찬가지. 이것도 뭐 위반 건축물이다, 불법 건축물 이런 부분 아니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 다만 연식이 좀 돼 있죠. 연식이 좀 됐다 보니까 이거를 이대로 운영하기로 쉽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걸 낙찰받아서 모텔로 운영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하고 땅만 본다면 나쁘진 않죠. 땅만 본다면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내용은 이렇게 봤습니다. 내용은 이렇게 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지적 편집도로 해가지고 한번 살펴볼게요. 국유지죠. 국유지입니다. 여기도 국어 국유지. 그래서 국유지를 통해서 들어오면은 진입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렇죠? 여기도 국유지고 여기도 국유지. 그리고 지금 이거 경매물건 이렇게 나와 있고, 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럼 이거 두 개가 나와 있는 거죠. 이쪽 주차장 쪽, 안쪽, 그리고 이 건물, 그리고 여기는 국유지다. 지금 국유지여서 한국자산관리공사 통해 가지고 확인을 했어요. 확인을 했는데 일단은 이게 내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줘야겠죠. 지료를. 지료를 줘야 되는데 1년에 800만원 정도. 그러면은 한 달에 얼마죠? 70만원 정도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쓰는 조건으로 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 농지 부분인데 농지 부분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이렇게 됐어요. 과거에는 이게 지목이 농지라 하더라도 현황상 뭐 대지다, 현황상 임야다, 현황상 도로다 라고 하면 농취증을 발급을 해줍니다. 여기는 농지가 아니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농취증을 발급을 해주는 게 아니고 여기는 지금 현재 지목은 전이긴 하나 현재 상태가 농지가 아니다 라는 부분을 이야기를 해줘요. 그쪽에서 이제 농취증을 반려, 그러니까 농지증 발급이 안 된다. 이유는 현황상 도로다. 뭐 어떤 이유가 나오겠죠. 그렇게 나오면 법원에 제출을 합니다. 법원에 제출을 하면 법원에서 매각 허가 결정이 나요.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입찰보증금을 뭐 몰수당하지 않거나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지금 현재는 LH 사태 이후로 많은 게 바뀌었죠. 많은 게 바뀌었는데 농지 이제 심의위원회가 생겼고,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게 기간이 빨리 나올 수도 있지만 더 늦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경매의 경우는 낙찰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되고 일주일 안에 농취증을 제출해야 됩니다. 법원에. 그렇게 돼버리면 예를 들어서 정말 안 좋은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하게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도 동명면사무소에 확인을 했어요. 동명면사무소에 확인을 했는데 이것도 지자체마다 조금 차이는 있을 겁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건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발급을 안 해주고 발급을 안 해줄 뿐만 아니라 원상복구를 해라. 농지로 만들어라. 전으로 만들면 해주겠다 라고 강하게 이야기를 하세요. 강하게 이야기를 하시기 때문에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농취증이 제출을 해야 되는데 제출을 할 수가 없어요. 제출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는 정말 최후의 상황에는 보증금을 날릴 수도 있는 상황. 당연히 그 이전에 뭔가 지금 채무자 겸 소유자하고의 어떤 합의를 통해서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농지 전으로 나와 있는 토지를 뭔가 원상복구를 하고 해서 뭔가 협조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진행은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면사무소 그 직원분하고 <laughs> 통화를 했을 때는 좀 답정너 느낌이었어요. 답정너. 그래서 좀 그런 어려움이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거를 분명히 입찰하기 전에 이런 부분을 좀 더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움직이셔야 된다. 그래야 내 돈을 지킬 수가 있고 행여나 이런 안 좋은 상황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실은 저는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농취증이 예를 들어서 안 나와요. 그러면 법원에 제출하면 그렇게 매각 허가가 납니다. 그런데 LH 사태 이후로 저도 이런 부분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일을 통해서 저도 한번 생각을 하게 됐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자체마다 조금씩 보는 관점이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어요. 다를 수는 있는데 제 말이 다 맞는 말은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만 해주시고 혹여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말이 아닌 다른 어떤 방법이 있다, 본인은 했다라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저도 한번 그 부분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권리상은 전혀 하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아까 국어 국유지, 국유로 나왔다는 부분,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내가 지료를 주고 이거를 운영하는 거죠. 임대, 그러니까는 임대로 제가 사용을 하는 거죠. 그 부분. 그리고 하나는 농지 부분을 농취증을 어떻게 해결을 할 건지, 이 두 가지인데, 여기 지금 동명면사무소 같은 경우는 좀 농취증을 많이 좀 타이트하게 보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해결을 하기에는 어려워 보였다. 다만 해결 방법은 있지만 아까 그 지금 채무자 겸 소유자하고 어떤 부분을 합의를 통해서 해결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꼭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쇼츠 영상에 보면은 그 아까 앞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영상이 짤막하게 있는데 그걸 보셔도 되고 이 본 영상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혹시나 이거 관련해 가지고 뭐 어떤 문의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 주십시오. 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